안녕하세요. 사고차 매입 전문 박부장입니다. 오늘은 캐딜락 cts 사고차 매입한 이야기입니다. 지금 보시는 이 차량은 자차보험 미가입 차량입니다. 고객님께서 강원도에서 일을 보시다가 단독 사고가 났고요. 차량은 강원도 쪽에 있는 공업사에 입고가 되었는데 보험 처리로 수리가 되지 않아서 자비로 수리를 해야 하는 상황이셨습니다. 수리 견적은 천만 원 정도가 나왔고요. 수리를 하려고 했는데 수리비가 너무 많이 나왔고, 그리고 키로수가 너무 많아서 이왕 이렇게 된 거 사고 난 채로 판매하는 곳을 알아보다가 저에게 연락을 주셨습니다. 사고차 판매 상담을 해드렸고 고객님께서 판매한다고 하셨습니다. 다음날 차량이 있는 곳으로 가서 레카로 차량을 가져왔고요. 그리고 고객님 있는 곳으로 가서 계약서 작성 후 차량 대금은 즉시 송금을 시켜 드렸습니다. 빠른 일처리와 완벽한 일처리, 최고가 매입으로 고객님께서 완전 만족을 하셨습니다. 수입차 같은 경우는 사고가 나면 수리비가 엄청 많이 나옵니다. 차량 가액이 어느 정도 잡혀 있으면 자차 보험을 꼭 드시길 권장합니다. 자, 그럼 캐딜락 cts 사고난 부위를 저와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조수석 앞 측면 사고입니다. 라이트와 범퍼 그리고 휀다가 손상이 되었고요. 원래는 조수석 하체 쪽도 심하게 데미지가 있었습니다. 지금은 하체 먼저 수리가 된 상황이고요. 하체 사진, 자료 사진 올라갑니다. 하체 사고로 인해 쇼바가 부러졌고 너클, lower arm, 그리고 등속 조인트, 휠이 손상이 되었습니다. 지금 이 부분은 경미한 사고라 시동도 잘 걸립니다. 실내에 들어가서 시동을 걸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시동을 걸어 보았는데요. 엔진 소리가 좀 약간 뭐라고 해야 되나, 좀 약간 우렁차게 소리가 나죠. 원래 이런 소리는 아닌 것 같은데 이쪽 부분도 한번 손을 봐야 될 것 같고, 계기판에 보면은 <laughs> 엄청나게 경고등이 많이 떠 있습니다. 뭐 헤드램프, leveling 장치 작동 오류 이렇게 써 있고요. 그리고 전조등, 에이에프엘 장치 이렇게 경고등 떠 있고요.
그리고 티피엠에스, 예, 타이어 압력 보충 필요 이렇게 나오죠. 그리고 미끄럼 방지, 그리고 체크 엔진, 에이비에스, 이렇게 각종 경고등이 너무 많이 떠 있습니다. 어, 이 부분은 이제 다 이제 수리를 해야 하는 부분이고요. 이 차량은 이천십사 년식이고 십오만 킬로미터 정도 주행을 하였습니다. 중고차 시세는 무사고 기준 천사백에서 천오백 정도 형성이 되어 있고요. 이제 이 캐딜락 차량은 수리 후 저렴하게 판매될 예정입니다. 지금까지 캐딜락 cts 사고차 매입한 이야기였고요. 사고 난 채로 판매, 어렵게 생각하지 마시고 저와 함께 상담하세요. 박 부장이 친절하게 상담을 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박 부장을 믿고 판매해 주신 고객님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